어, 한 일 년 오 개월 만에 이제 야구장, 수원 야구장에서 이제 마운드에 올라와서 던졌는데 신인 때 던질 때보다 더 약간 느낌이 이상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 어, 일단 마운드에 올라갈 때도 일단 팔에 대한 그런 걱정하지 않고 일단 내가 던질 수 있는 만큼 던지고 내려오자라고 생각을 하고 올라갔고, 또 점수차도 나다 보니까 네, 좀 점수 주더라도 마운드의 그런 이 일 군 경기에 대한 적응을 하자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올라갔던 것 같아요. 제가요? 그랬어요?
규민 선수도 얘기도 엄청 많이
아, 규민 선배님은 고생했다고 해주시고 이제 수고했다고 또 이렇게 많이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. 재활하느라 너무 고생했다고 말씀해 주셨고 또 이제 올라가서 할 수 있는 만큼 하라고 그렇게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.
했었어요? 좀 괜찮았어요?
어, 떨리는 거는 팔 풀 땐 진짜 하나도 안 떨렸는데 이제 나가는데 갑자기 팬분들께서 너무 제가 생각하지 못한 그런 호응을 해주셔가지고 그때부터 좀 떨린 것 같아요. 네, 좀 뭔가 진짜 기분이 진짜 이상했어요.
진짜 울컥하더라고, 뭔가.
울었어야 되나?
<laughs> 올라가면서
눈물 닦으면서 올라갔어요. 하, 뭐라고 하셨지? 저 빨리 올라가, 마운드, 그 마운드에서 던지고 싶은데 코치님이 악수, 악수하고 뭐라고 얘기해 주시는데 또 그 고생했다고 이제 앞으로 잘할 일만 남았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.
했던 것 같은데요. 딱 올라갔을 때.
네, 아, 마음을 딱 추스리고 던져야 되는데 바로 이 구 만에 홈런 맞아가지고 오, 오케이 나이스 했습니다.
어, 괜찮았어요?
아, 괜찮았죠?
홈런. 오, 진짜요?
왜냐면 나갈 때부터 그냥 한 오 점 준다고 생각하고 마음 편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네, 괜찮았습니다.
괜찮아, 괜찮아 연호하는 것도 다 들렸어요.
네, 팬분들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진짜 감동받았습니다. 진짜. 어, 처음에 화요일 날부터 이제 경기를 계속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제 화요일이랑 수요일 하면서 어느 정도 좀 적응을 해가지고 이제는 좀 어느 정도 적응을 하지 않았나, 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주로 잡고 했는지.
어, 주로 잠, 막, 어, 지금 뭐 피치 디자인이나 그런 거를 생각할 그런 것도 아니었고 점수차도 많이 나기 때문에 일단 그냥 그 마운드에 적응하고 분위기에 적응하고 또 팔이 그런 긴장감 속에서 나오는 힘에 또 버틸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체크하고 네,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면서 던졌던 것 같습니다.
자, 우성호 선수랑 좀 얘기를 하고 나온 건지 좀.
제가 연습구 던질 때 직구랑 체인지업밖에 안 던졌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선배님은 아, 형준이가 아직 다른 거에 대해서 좀 부담감을 가지고 있는 줄 알- 아시고 또 첫 등판이고 하니까 좀 편하게 더 던지라고 직구랑 체인지업을 냈던 것 같습니다.
지금 부담감은 없는 거예요?
네, 없고 어, 이 군에서 던질 때도 투심이랑 커터, 커브 다 던지고 올라왔기 때문에 네, 다음 등판에서는 또 그런 것들도 좀 던져보면서 네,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를 장식하고 있습니다. 웰컴 백 대형준, 소형준 선수가 건강한 모습으로.
아, 근데 그게 시끄러워가지고 뭐라고 하셨는지 잘 안 들렸고 이제 너무 꽉 안으셔가지고 거기에 약간 휩쓸려가지고 뭐라고 말씀하셨는지는 잘 못 들었어요.
던져.
아, 그럼 휘청, 휘청하게 생기지 않았어요. 그냥 다들 재활하느라 고생했다고 그리고 쿠에바스는 웰컴이라고 해주고 네. 또 규민 선배님도 수술 경험이 있으셔서 또 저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시지 않을까. 그래서 더 많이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.
기억에 남는 팬분의 메시지나 이런 거?
저를 되게 신기하게 좀 쳐다보시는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그리고 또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
그러니까 계속 말씀하시는 게 팬분들이 자기를 모르는 분들
아 근데 진짜 모르시는 분들 많다니까요. 유튜브로만 보다가 이제 실물 본다고 스토리 막 많이 올리시고 그러신다니까요.
거의 전, 전설의 동물처럼.
진짜로. 네, 진짜로. 이제 또 팬이 워낙 이렇게 많이 늘었다 보니까 또 새로 오신 분들은 저를 유튜브로만 접하셨기 때문에 그런 스토리 언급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
근데 진짜 일 년 반 전보다 팬 엄청 많아졌어요.
네, 원래 많이 또 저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니까요.
오늘 평일이잖아요,
한마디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어, 땀이에요? 눈물 아니에요? <laughs> 아, 근데 아까 진짜 울 뻔했어요.
그거 이름 부를 때?
올라올 때?
네, 네, 진짜로.
마운드에서?
일단 일 년 오 개월 정도의 그런 말이 안 나오는데요. 일 년 오 개월 정도의 공백이 있었는데 또 팬분들이 저를 많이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신 덕분에 저도 재활하는 동안 동기부여 잃지 않고 좀 더 재활을 좀 더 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또 오늘 마운드에 올라갈 때 그런 해주셨던 응원들 잊지 않고 네, 더 그라운드에서 열심히 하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제가 진짜로 모자 벗어서 인사할까 말까 고민을 이천 번 정도 했어요.
아, 했어야 해.
그러니까 진짜 너무, 후-, 너무 후회가 되는데 진짜로 그걸 아, 인사를 했어야 되는데 저 인사를 못 드린 게 너무 좀 죄송스럽고, 네. 또 한 번밖에 없는 그런 기회였잖아요. 고민하면서 던지다가 홈런 맞아가지고 그건 아니고, 네.
이게 얼마 만에
머리가, 머리가 근데 왜 그래요?
땀나서 그런 거.
보여줘.
얼굴이 심각한데요 지금?
머리 내린 게 낫네.
머리 내리고 할까요? 다시 할까요? 오케이.
처음부터? 괜찮아요? 한 번이면 돼요?
에이, 뭐 어차피 이 얼굴이나 저 얼굴이나 똑같은 얼굴이죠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알겠습니다. 마이크 한 번만 빼주세요.
제 건데요?
아마 소름 돋았어.
와, 근데 진짜
형준이 마운드 딱 올라왔는데 나도 소름이. 어, 형준이다. 씨.
음, 진짜 저도 소름 돋아가지고.
진짜 그 이게 느낌이 진짜 이상했어요. 지금 인사할까요?
<laughs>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